aiyima A07 MAX 앰프는 오디오 애호가와 일반 청취자 모두에게 강력하고 고성능 솔루션으로 돋보입니다. 홈 시어터를 설치하든 음악 시스템을 강화하든 전문가용으로 안정적인 앰프를 찾든 AIYIMA A07 MAX는 뛰어난 음질과 다양성을 제공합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오디오 성능. aiyima A07 max 앰프는 고품질 구성 요소와 고급 회로 덕분에 뛰어난 오디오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채널당 최대 300W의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는 이 앰프는 광범위한 스피커를 구동할 수 있습니다. 고급 증폭 기술. aiyima A07 max 앰프의 핵심은 고급 증폭 기술입니다. 고효율 클래스 D 증폭을 활용하여 A07 MAX는 에너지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연결 옵션. aiyima A07 max 앰프는 다양한 오디오 소스를 수용할 수 있는 다양한 연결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CD 플레이어, 턴테이블, phono 프리앰프 포함, 기타 아날로그 소스와 같은 기존 오디오 장치를 연결하기 위한 RCA 입력이 특징입니다. 컴팩트하고 세련된 디자인. aiyima A07 max 앰프는 강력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컴팩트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작은 크기 덕분에 제한된 공간에서 작업하든 미니멀한 미학을 추구하든 모든 오디오 설정에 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결론: aiyima A07 max 앰프는 오디오 설정을 개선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오디오 성능, 고급 증폭 기술, 다양한 연결 옵션, 컴팩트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이 앰프는 뛰어난 음질을 즐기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